Hi 비니스. 어, 목사님 전도가 너무 쉬워요라는 도서를 읽고 이제 느낀 점, 이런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되는 것을 한번 올려보려 한다. 한번 읊어볼게. 왜 오늘날 교회 안에 이와 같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가? 하나님이 변하신 것인가? 아니다. 하나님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조금도 변함이 없으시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고 엉뚱한 길로 빠져서 도무지 복음은 전하지 않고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이다. 불필요한 교회기관 부서는 없애고 자력으로 살아남으려고 노력하는 기관 부서에 지원을 지원한다. 아, 자원을 지원한다. 그리고 회식과 같은 것에는 성도들이 자비로 부담하도록 하고 헌금은 교회 부흥을 위한 귀중한 곳에만 쓴다. 지역사회의 어려운 분들을 위해 헌금을 사용한다. 예, 개안수술비용 등, 개안수술비용, 수술비용 등. 신자와 불신자를 가리지 않고 지원했다. 믿는 사람에게는 포기가 없다. 우리는 기도하고 꿈꾸지만 그 꿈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포기하지 말고 전도하라. 어렵고 피곤하고 지칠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라. 이상 내가 읽고 중요하다 생각되는 부분을 요약해 보았다. 이상 영상 종료할게.